아, 지금 제목 자체가 잘못됐죠?
네.
Both인데, 그치?
네.
아, 이거 고쳐요.
바꿀게요.
네. Both A and B 뭐 이런 거예요.
A and B.
Both A and B라는 것은 A와 B 둘 다라는 얘기예요.
둘 다. 네.
자, 주어를 한번 둘 다 해봅시다. 목적어를 둘 다 해봅시다.
네.
보어를 둘 다 해봅시다. 보어는 뭐와 뭐가 될 수 있다?
형용사.
빙고! 형용사와 명사가 보어가 될 수 있죠.
네.
자, 일단 주어를 보겠어요.
네.
주어는 동사한다. 그죠? Both she and I. 그치?
네.
그녀와 나 둘 다는 춤춘다.
둘 다.
On the stage.
무대 위에서.
무대 위에서.
목적어죠?
네.
아니요.
아니요.
부사요.
명사. 아닌데.
부사죠.
네.
전치사, 명사, 전명, 부사죠.
네.
네!
네. 그대로 갖고 있는데.
자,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 자, 주어가 어디까지야?
아.
걸고.
주어가 어디까지요? 동사 찾아봐, 동사.
The girl and the man.
댄스.
어, 빨랐어요. 여기가 동사입니다. 조동사랑 합쳐야 돼.
네.
네.
동점이네?
네.
그럼 빵점에서 시작할게요.
아, 왜요?
아, 동점.
나빠요.
알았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다른 반에 동물은 게 없어 보이잖아요.
아, 이 동사가 이렇게 있죠?
네.
그럼 앞에 거 다 뭐야?
주어.
어, 빨랐어요. 어, 마하의 반전. 네, 나왔습니다.
반전이요?
<laughs> 알았어. 자, 아, 잠깐만. 여기 여자랑 또 누구야?
네.
그 남자.
그렇지, 남자죠. 여기 and가 있잖아요.
네.
그 남자인데, 그 여자랑 남자가 무대에서 춤춰야 한다 이거잖아.
네.
남자랑 여자 둘 다, 그치?
네.
그 both가 나오고 and 나왔죠?
네.
근데 그 who 이거 뭐야 이거? 그렇죠. 관계대명사가 무슨 역할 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무슨 역할 하는 거예요?
어,
형용사 역할이죠?
주어를 꾸며주는 거.
아니죠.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여기서는 주어를 꾸며주죠. 예. 그래서 드립니다. 목적어가 명사일 수도 있으니까 목적어 꾸며줄 수도 있어요.
네.
자, 그 여자인데 어떤 여자예요? 어젯밤에 춤을 추었던 여자랑, 그지?
네.
어떤 남자예요?
노래를
노래를 불렀던 남자 둘 다가 그 무대에서 춤춰야 된다 이 얘기요.
네. 네.
지금 주어가 엄청 길지?
네.
이런 거는 거의 외국 사람들이 쓰지 않아요.
네.
헷갈려서 자기네들도.
네.
말하다가 까먹어. 아, 뭐야? 뭔 얘기야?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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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면서 내한 거죠?
네.
그럼 명사 둘 다죠. 명사와 명사 둘 다 지금 그렇게 한 거예요.
네.
목적어는 명사가 아니고 형용사죠?
네. 아니요. 아니요. 명사.
명사죠.
명사예요.
네.
보어는?
주어죠. 명사.
명사랑 형용사죠?
네.
자, 나는 주어는 좋아한다. 주어 동사.
네.
Both and 춤추는 중이죠? 것이야. 춤추는 것과 노래하는 것을 좋아한다. 둘 다 좋아한다. 둘 다 좋아. 둘 다 좋아요. 둘 다가 들어가야 돼.
네.
만약에 both가 빼주면 나는 춤추는 것과 노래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네.
Both가 있잖아. 나는 춤추는 것과 노래하는 것 둘 다 좋아한다고.
네.
여기는 만약 여기 both she and I잖아요. 여기 잘 보세요. 나는 좋아한다 그녀, 너는 좋아한다 그녀랑 나 둘 다. 영어로 어떻게?
네?
봐봐. 그녀와 나 둘 다잖아.
네.
그러면 이거를 맞춰야 돼. 한 번에. 틀리면 마이너스 100.
다시 한번.
맞추면 플러스 100. 자, 나는 좋아한다. 아니, 너는 좋아한다. 너는. 너는 좋아한다. 그녀랑 나 둘 다.
날,
Rock, paper. 100점짜리.
You like both
You like both
her and me.
her and bingo. <laughs> 잘했어요. 이러면 안 되죠? You like both she and I. 그러면 안 돼요.
네.
왜? 목적어인데 당연히 both her and me죠.
네.
여기는 주어니까 이렇게 쓴 거고.
네.
이해가 됨?
입니다.
지금 동명사가 명사 그 목적어로 나온 거죠.
네.
I like both this girl and that girl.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나는 이 여자랑 저 여자 좋아한다죠.
네.
둘 다 좋아한다죠.
네.
근데 at the corner이죠.
네.
어떤 여자야?
그 모퉁이에.
그 모퉁이에 있는 여자죠.
네.
전치사 나왔고요.
명사.
명사 나와서 전명구를 이뤄서 이게 무슨 역할이죠?
관계대명사. 아니, 형용사.
어? 형용사입니다. 네, 잘 찍었어. 막 바꿔가면서 잘 찍었어. 이게 왜 형용사야? 부사가 아니라. 전명구면은 부사인데 왜 형용사냐고.
꾸며주는 거니까.
뭐를?
주어, 아니, 주어를, 명사를.
명사를 꾸며주니까요. 여기가 더 빨랐어.
야.
그러니까 전명구가 다 부사가 되는 게 아니야. 봐봐. 이건 동사를 꾸며주죠?
네.
춤춘다. 일형식 문장에다가 그냥 부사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명사를 꾸며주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건 형용사야. 그래서 나는 좋아한다.
네.
그 코너에 있는 이 여자, 그리고 그 bridge, 다리 밑에 있는 저 여자를 좋아한다.
네.
이렇게 해서 both가 목적어를 받았습니다.
네.
이해됐어요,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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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어. 보어라는 것은 몇 점, 이거 딱 보니까 몇 정도야?
삼형식.
무조건 삼형식이래.
이형식. 이형식.
이형식.
형식이지.
그렇지. 오, 오, 좋아. 이거 100점 줘야 돼. 자신감 있게 얘기해야 돼. 자신감 있게. 때려 맞추지 말고. <laughs> 알았어요.
네.
봐봐. Both 빼고 I am a teacher. 나는 교사다. 몇 형식 문장이야?
이형식.
이형식이야. 교사. 교사가 나고 내가 교사죠.
네.
Both가 들어갔어요. 지금 명사가 지금 보어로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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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형용사.
아니요 말하는 사람 마이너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러고 있으면 또 아니온 줄 알고. 예.
네.
아, 명사잖아요, 보어가.
네.
나는 교사이고 화가 둘 다다.
네.
직업이 두 개야.
네.
네.
아니면은 화가인데 미술 교사일 수도 있죠.
네.
네.
말이 안 되나?
미술 선생님.
I am both tired and hungry. 자, 형용사가 보어로 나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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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확실하게 얘기해야죠. 아니, tired, hungry가 왜 명사예요?
배고프니다.
그래, 확실해. 1200점 확실하게 얘기해야 돼. 자, 나는 보어로 명사 났잖아. 나는 교사나 painter 둘 다다. 화가 둘 다다.
네.
Both 빼면 I am tired잖아. 근데 형용사 보어에다가 both를 붙일 수 있다니까. 명사만 붙일 수 있는 게 아니라 형용사에도 붙일 수 있다니까.
네.
나는 피곤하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해.
배고.
라고 이제 여러분의 심정을 얘기한 거죠.
네.
네.
아, 이거 제목 또 나왔네, 이거. Both인데.
네.
이거 소스.
아니요.
보스 A.
네.
어, 보스 A.
너무 급하게 만들다 보니. 자, 동사 나왔죠?
네.
네.
이 both가요,
네.
네.
명사, 형용사만 되는 게 아니라 동사도 된다는 사실.
네. 네.
네.
싸그리 됩니다.
네.
Together는 무슨 뜻이야?
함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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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with이랑 뭐가 달라요? 이거 많이 헷갈려요.
With 뭐뭐를 함께고 together를 함께해요.
그렇죠.
역시.
혼자 얘기했으면. 정확하게 말하면 together는 그냥 부사로서 그냥 together이고 together you라는 말이 있나?
없어, 이런 말은. 그럼 with you는 되죠.
네.
이건 전치사고 이건 부사래요. 전치사는 당연히 뒤에다가 명사를 써야 됩니다. 너와 함께 이렇게.
네.
나는 간다.
I go.
함께. 아, 우리는 간다 함께.
We go together.
Together 맞아요?
네.
We go with는 안 되죠.
안 돼요.
We go with는 안 되죠.
네.
이렇게 하면 그녀랑 이렇게 되죠?
돼요. 네.
이게 다른 거죠?
네.
자, 나는 I can both dance and sing. 나는 춤을 출 수가 있고 노래도 둘 다 부를 수 있다. 나는 춤도 추고 노래도 둘 다 할 수 있다.
네.
이런 얘기죠.
네.
함께는 누가 함께야?
이게 전부 다 같이
누구랑 함께야?
있는 사람?
다 같이.
그래, 춤추는 거랑 노래하는 거, 이거. <laughs> 이거 얘기하는 거지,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가 뭐 we를 쓰면 당연히 우리겠지.
네.
근데 여기 I잖아. 나는 이거랑 같이 동시에 할 수 있다.
네.
라고 남자에서 말을 했습니다.
네.
Be동사는 막 그냥 이게 막 갖다 붙이는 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거에 나는 여기에, 이게 동사잖아. Be동사야. 나는 여기에 있고, 지금, 그리고 저기에 어제 있었다. 둘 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있고, 저기에 어제 있기도 했었다. 지금 이 얘기잖아.
네.
근데 이런 말들은 이제 거의 이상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간단하게 난 여기에 지금 오늘 있고 어제 거기 있었다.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 갖다 붙이지 말고.
네.
부사 보겠어요. 부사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되니까 여기 써있죠.
네.
자, 부사가 된다는 말은 이게 몇 형식 문장이라는 얘기예요? 1형식이라는 문장. 아닌 거 3형식이네요.
네.
딱 보니까 3형식이네. 나는 운전한다. 마하가 바뀌었어요. 예. 필기를 잘하고 있네요. 나는 운전한다.
네.
예. 자동차를 1형식이죠.
네. 삼형식이.
그렇죠. 떳떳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490점.
삼형식이지, 얘들아.
적당히 하세요. 마이너스 되면 역효과가 납니다. <laughs> 나는 자동차를 운전합니다.
네.
Fast가 뭐예요?
빠르.
빠르냐, 빠르게야?
빠르게.
빠르게야.
네.
부사입니다.
네.
형용사랑 똑같이 생겼어요.
네.
And dangerously.
위험하게.
위험하게. 나는 빠르고 위험하게 둘 다 그런 식으로 운전한다.
네.
삼형식인데 부사가 딱 나왔을 때 그 부사를 이어줄 수 있어요.
네.
자, 뭐, 이게 car를 뺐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됩니다. 왜? 드라이브가 자동사도 있어요.
네.
나는 운전한다. 당연히 차가나 뭐 이런 걸 운전하겠죠.
네.
나는 운전한다. 빠르고 위험하게 둘 다.
네.
몇 형식이야, 그러면?
삼형식.
일형식.
1형식이죠. 차가 없는데.
네.
I drive. 끝. 1형식. 이 형식 구분을 잘 하셔야 돼.
네.
그래, 영작과 독해가 완벽해져요.
네.
이거 헷갈리니까 영작이 안 되는 거예요.
네.
I usually read books both on my bed and on the floor. 동사 있어요?
Read.
Read죠?
네.
Usually가 왜 동사야? 자, usually 뭐야?
평소에.
평소에라는 부사죠, 부사.
네.
나는 평소에 읽는다. 뭐를?
책들을.
책들을 읽는다. 몇 형식이에요? 3형식이죠. 그 다음에 on the bed가 전치사, 명사 나오는 형용사죠?
부사.
부사죠. 뭘 돼요? 100점 줘야 돼, 이거.
아.
지금 이게 전치사, 명사, 이 부사가 뭘, 어디로, 이거 뭐, 이게 지금 3형식이잖아.
네.
그리고 풀칠한 거잖아, 그냥. 얘가 뭐 명사로 이어집니까, 이렇게?
아니요.
그 침대에 있는 뭐, 그 침대에 있는 책들을 읽는다. 이럴 수도 있지만. <laughs> 비슷하네요? 어때네? 잠깐만. <laughs> 봐봐요. Both 빼고 일단 생각해봐요. 나는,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나는 읽는다, 책들을, 그치?
네.
어디서? 침대에서. 이러면 삼형식 맞죠?
네.
이게 부사가 되죠.
네.
근데 나는 읽는다, 나의 침대 위에 있는 책들을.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면 삼형식, 저기, 이게 전치사가, 아, 저기 뭐야. 형용사가 되겠죠.
네.
근데 이렇게 만약에 꾸며주면은 여기다가 이제 거의 the를 많이 붙입니다.
네.
나의 침대 위에 있는 그 책들, 이렇게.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부사로 나왔기 때문에 침대에서 책을 읽는 거예요.
네.
그리고 바닥에서도 책을 읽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평소에 침대에서나 바닥에서 둘 다 책을 읽어요. 그래서 이거 부사 구죠, 구. 두 개의 단어 이상으로 이루어진 게 구라고 하잖아요.
네.
이거 부사 구입니까? 뭐야? 그냥 부사죠? 100점. 그런데 이거는 부사긴 한데 단어가 몇 개로 이루어졌죠?
네.
그 부사 구라고 하는 거야. 구. 절이라는 것도 주어 동사고.
네.